자, 반갑습니다. 지타입니다. 목요일에 수영복 하나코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아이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건데, 일단 페루로에서 첫 출전 이후에 범위 전멸 관련된 총력전에서는 계속 출장을 합니다. 그래서 범용성이 굉장히 좋은 딜러로 내가 육성을 하면은 굉장히 좋은 학생이다. 자, 그래서 이 아이는 물채우기라는 스킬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물채우기란 뭐냐면 이제 자신을 제외한 아군이 이엑스를 사용할 때 물게이지가 사십 퍼센트 충전을 합니다. 근데 이게 백 퍼센트 충전될 때마다 자신한테 공증을 거는데 아군이 스킬을 다섯 개 쓰면은 풀충이 된다. 물채우기를 채우고 이엑스를 털면서 자신에게 계속 공증을 유지하면서 싸우는 그런 범위 딜러라고 보면 돼요. 근데 거기다가 기본 스킬로 반감까지 추가하고 강화 스킬에다가 치댐까지 넣어서 주력 딜러의 스킬 세트을 들고 있는 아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사소한 문제가 있다면은 메인이 강철이고 트리니티 소재를 먹다 보니까 조금 육성하는데 불편할 수 있다라는 사소한 문제가 있긴 해요. 왜냐면 강철이 좀 비싸니까. 이런 식으로 좀 비싼 거 감안하시고, 시가전이 S여가지고 이제 이후에 나오는 쿠로카게 토먼트에서 주력 딜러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 페루르질라 대결전 초기 때는 일 호화의 서브 딜러였어요. 그러니까 약간 반각 넣고 그리고 추가로 데미지를 넣는 형태였다면 날짜가 좀 지나면서 주력 딜러로 점점점 이제 오르기 시작합니다. 일 호화가 빠지고. 왜 그러냐라고 하면은 이제 그 시기 때 미네랑 레이사를 이제 앞에다가 세워놓고 반각을 몰아넣어서 수나코를 그냥 빵빵빵빵 딜하는 그런 조합을 되게 많이 썼단 말이에요. 완전 고점 유저들의 입장에서는 일 호화 주포의 안전성보다는 보다 빠르게 딜을 막 찍어 눌렀어야 됐기 때문에, 그래서 운영 난이도랑 필요 스펙은 되게 높았어요. 미네도 막 전무해야 되고 레이사도 전무했어야 됐으니까. 하지만 이 파티 클리어의 주력 딜러로 급부상을 했다, 그 시기 때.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전체 클리어 수 중에서 굉장히 많은 유저 수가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보시면 인백 채용률이 구십칠 명이잖아요. 그래서 완전 저상위권에 있는 유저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사용을 많이 했다. 그러면 일 호화랑 데미지를 좀 비교하고 싶죠. 그래서 일 호화랑 좀 약간 데미지를 좀 비교를 해봤는데, 어, 보시면은 정확한 건 아닙니다. 왜냐면 데미지가 제가 영상을 좀 분석을 해봤을 때 워낙에 그 너무 많이 보여가지고 그거 좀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추려온 건데, 보시면은 소형 관련된 데미지는 둘 다 엇비슷하죠. 이게 중형을 때릴 때가 약간 데미지가 좀 다릅니다. 보시면은 데미지가 여기는 백이십만이고 여기가 육십만이죠. 근데 물론 조합 차이가 있긴 합니다. 여기는 미네, 뭐 레이사, 아코 뭐 이렇게 쓰고, 일 화 같은 경우는 이제 크리스마스 세리나 한 명 정도가 있기 때문에 어쨌거나 수나코가 이런 중형을 때릴 때 데미지가 좀 더 높게 잡힌다. 이건 왜 네 발이냐 할 수 있는데, 이제 물게이지를 이를 채우고 쏘고 나면은 물게이지가 일이 되죠. 그럼 거기서 스킬을 땅땅땅 쓰면은 물게이지가 또 이가 되기 때문에 이, 이, 일, 공 이렇게 때리면은 이제 네 발을 쏠 수 있다. 뭐 대충 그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 왠지 모르겠는데 헤세드에서 되게 채용을 많이 했습니다. 그 라인을 미는 그 조합이 그 당시에 수나코, 노노미, 스미레, 추르기, 그 다음에 사복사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조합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빠르게 라인을 확 밀어버리고, 그리고 이제 본체에다가 하스미랑 준코를 써가지고 마무리하는 조합을 했었는데, 실제로 채용률이 높다. 나름대로 현실성이 있는 픽이다. 어, 물론 다른 애들이 전무가 다 돼 있어야 되고 주력 딜러들도 전무가 돼 있어야지만 어느 정도 제대로 된 밥값을 하는 거다. 많이 쓰긴 썼다. 그리고 사실 여기 얘기를 해야죠. 쿠로카게. 진동의 신규 총력전, 정확하게는 이제 탄력장갑의 총력전이 이 시기 때 쿠로카게가 처음으로 등장을 하면서 수나코를 쓰냐, 이후에 나오는 뭐 키쿄, 카스미, 뭐 렌게, 뭐 기타 등등 이런 아이들을 섞어 쓰냐라고 했는데, 주력 조합은 수나코 그 자체였어요. 그냥 수나코를 넣어서 플레이하고 수나코를 어시스트하는 사람들만 토먼트를 했습니다. 어, 쿠로카게를 할 거면은 반드시 있어야 되는, 내가 반드시 육성을 해야 되는 그런 아이 중에 한 명이다 라고 보시고 넘어가면은 될 것 같아요. 자, 아무튼 그래서 수나코 같은 경우는 패스잖아요. 일단 짚는 게 맞습니다. 근데 그걸 떠나서 특장이건 중장이건 가리지 않고 다 쓰기 때문에 이번 시즌에 웬만하면 집어가지고 육성을 직접 하는 게 좋습니다. 이건 인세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어, 전무, 그래 전무 관련된 질문이 있을 수 있는데, 전용 무기는 전무 이성을 찍고 어차피 쿠로카게 전까지 시가전 관련된 총력전은 없기 때문에 그냥 전무 찍고 숙련 증서로 쌀먹을 하면서 기다렸다가 쿠로카게 때 고점을 칠 때 전삼을 딱 찍으면은 좀 더 엘리그마를 아낄 수 있다 라고 보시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수영복 하나코 성능 청문회였고요. 다음은 와카모 성능 청문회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근데 자 보시면은 스킬이 어, 보시는데 좀 약간 불편할 수 있겠지만 일단 물 채우기를 이용한 사이클 딜러다 라고 보면 되는데, 체급이 높은 그런 주력 딜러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근데 이 학생은 데이트 세이브 날아가가지고 글씨 바꾸기 다 바뀌었나 보네. 아.